잠깐! 영상을 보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고 계시는 채널은 PUBG 모바일 파트너 앙승문TV를 시청하시고 계십니다. 구독,
앙승문 개똥손이야. 왜요?
여보세요.
아, 뭐야?
아, 오빠 만났으면 인사부터 해야지. 싸가지 없는 게 어디서 오빠 오자마자 뭐요?
오빠!
아 뭐요? 아 뭐요?
오빠!
아 인성 진짜.
오빠! 아, 오빠 방송보다 오신 거 알거든요?
아 방송 중이었구나. 아 몰랐어, 나 몰랐어.
오빠 거짓말 하지 마세요. 오빠 방송보다 오신 거잖아요.
아니야.
상자깡 보고!
아니야, 진짜 몰랐어. 아 오빠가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하는데, 내 얘기 좀 들어봐.
아, 뻥치지 마요.
너가 방송 중인지 알았으면 오빠가 착한 척 이미지 관리했지. 이렇게 따박따박 안 했어. 뭔 말인지 알겠지?
아, 네, 오빠 뭐 하실 말씀은요, 그래서.
열었니?
네. 네.
<laughs> 얼마?
<laughs> 40만 원.
아이씨, 약하네.
40만 원.
야, 오늘 S 그 친구 뽑았다고 지금 애들 와갖고 S님 뽑았는데 뭐 뽑았는데 다 차단 넣었어. 지금 개빡쳐갖고. 그니까 M4랑 미라도 빼고 다 뽑은 거야?
아니, 옷도 안 나왔어. 근데 가방이랑 뭐 참이랑 뭐 헬멧이랑 뭐 이런 거 나왔어요. 그 1주년 거랑.
나 그거 뽑으면 돼, 90.
지금 뭐라 했는지 알아요?
뭐?
여러분들은 지금 블랙 말랑카우 두 분을 보고 계십니다. 네가 현질 해봐!
<laughs>
네가 90만 원, 40만 원 해봐! 나오나.
야, 오늘 채팅 지분 30%가 뭔지 알아? 승무님 마음 비우시고 욕심 없이 뽑으세요. 무슨 어떻게 마음을 비워? 100만원 들어가는데.
오빠 뭐 10만 원, 10만 원씩 더 해볼래요? <laughs> 오빠 100만 원 채울래요? 남 50만 원 채우고.
음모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뭐 천에 10만원만 더 해볼까? 딱 마지막.
아, 딱 10만 원만 더 해. 딱 10만 원만 더 해. 딱 10만 원만.
이렇게 하자.
어떡해요?
계정 바꿔서 10만원씩 각자 충전해줘서 각자 계정에 해주기.
해볼까?
하자 가자.
제 화면에 오빠가 띄워놓으면 되잖아요. 오빠가 유튜브 들어가서. 오케이, 오케이.
아씨, 오늘 나 여우 영상 보고 있던 거 걸리잖아 이거. 그럼. 야, 먼저 할래? 먼저 갈까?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해도 돼요, 이제?
먼저 10개 해. 먼저 10개 해.
하나, 둘, 셋 좀 해주세요. <laughs> 몇 번 안, 이거 비싸서 몇 번 안 된단 말이야.
하나, 둘, 셋!
고!
조졌다. 제발. <laughs> 제발. 제발. 조졌다. 제발. 제발. 아!
오빠 미안해요. 오빠 미안해요. 오빠 미안해요.
조졌네, 씨발, 진짜.
미안해요.
와, 진짜 개 깨끗하네, 진짜, 씨부레. 3, 2 해봐, 3, 2 해봐.
3, 2, 1, go! 아, delay. 진짜 갑자기 delay.
<laughs>
아, delay. 아, 궁금해. 아, 궁금해. Delay, delay. 아, delay.
아. 야, 뚝배기 있는 거 없는 거야? 빨리 말해.
뚝배기 있어, 뚝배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뚝배기 있어!
아, 없는 줄 알고 뽑아줬지. 진작 말했어야지.
아, 저 M4만 뽑으면 돼, M4만. M4만.
아, 오케이.
아, 오빠 갈게요.
Let's go.
3, 2, 1, go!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기꺼이 거리니 유튜버의 기회. <laughs> 이것이 my way.
야, 오빠.
마치
조용히 하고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다음 거 갑시다. 아, 조용히 하고 빨리 다음 거 하자고! 아, 뭐가 축하해요, 님들. 이거 내 계정 아니라고!
어림없는 소리, 어림없는 상자.
아, 나 아직 delay 때문에 다 못 봤는데 진짜 빡치네.
<laughs>
아, 짜증나. 바로 갈게요.
Nope.
아, 진짜 미라도까지 나오면 진짜 빡칠 것 같은데. 아니야, 설마 미라도는 안 나오겠지. 오빠 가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지. 누나 간다. 바로 갈게. 어림없는 소리, 어림없는 상자.
아, 그거 하지 마! 아직 나는 상자 열리지도 않았다고! 아, 진짜 앙승문 개똥손이야! 진짜, 아, 개똥손 진짜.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바로 가세요. 네.
네, 네. 하나 갈게요. 아, 뭐, 야, 뭐 어림없는 소리인데 근데 M4로 나온 사람한테 어림없는 소리 하기 진짜 짜증. 아, 네, 뭐 쓰게 마시죠. 지금 좀 지금 스트레스 받거든요, 약간.
아, 바로 갈게요. 준비되셨나요?
오빠 리액션 하지 마. 나 아직 방송하면 안 나왔거든요. 리액션 하지 마세요. 말했어요. 딱 말했어요. 리액션 하지 마세요. 아, 짜증나. 저 표정이 너무 짜증나.
<laughs> 어림없는 소리, 어림없는 소리, 어림없는 소리. 오! 오, 리나! 오, 리나!
아, 이거 거짓말하는 거잖아.
오! 오!
리액션.
오! 오! 오!
에라이 쓰레기 같겠다.
오! 오, 진짜! 우와!
진짜로. 오, 진짜야, 진짜. 어림없는 소리. 어림없는 소리.
아, 저 표정 개얄밉네.
아, 마지막까지 잘 놀다 갑니다.
정말 선생.
어디나?
꿀꺽 M4 M4 100 F F 100.
아, 짜증나. 저 표정이 더 짜증나.